요즘 한중일 삼국관계를 보면 우리 기성세대들이 갖고 있었던 그동안에 보수적이고 진보적이었던 두 가지 입장과 다른, 특히 이십 대들에게는 그런 다른 양상으로 삼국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 기성세대들은 이십 대들이 보수화됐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이십 대가 일본과, 일본 이십 대들과 친한 것은, 한일 간에 친한 것은 우리 기성세대가 친일하고 반일했던 그거하고 좀 색이 다릅니다. 우리 기성세대 친일은 일본에 대해서 우러러보면서 친한 것이고, 또 반일은 물론 반대지만, 이십 대는 그 이십 대가 친일하는 것은 그 기성세대 우러러보면서 친일한 게 아니고 그냥 대등한 거예요. 친한 거예요. 사실 이십 대들끼리는, 한일 간 이십 대들끼리는 오히려 일본이 한국 그 이십 대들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물론 또 서로 상호 좋아한 것이고, 일본, 어, 중국도 또 그렇습니다. 중국도, 예, 이 우리 이십 대들이 중국 이십 대들과 서로 사이가 안 좋은 것은, 예, 중국이, 이, 중, 중국 이십 대들이, 예, 그네들이 그 개혁개방 이후에 태어났기 때문에, 예, 옛날에 이제 개혁개방 이전에 중국을 모르죠. 모르니까, 어, 한국의, 에, 그 성취를 상당히 좀 뭐랄까, 에, 평가하지 않는, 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에, 중화주의에 오히려 더 그 보수화돼 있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또 한국 이십 대는 그런 중국이, 에, 그런 모습이 너무 좀, 음, 뜬금없어서, 어, 좋아하지 않는, 그래서 한중 간에는 이십 대들끼리는 사이가 별로 좋지 않은 이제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에, 무슨 우리 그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들이 보수화된 거하고는 전혀 다른 양상이라는 것입니다.